여러분 안녕하세요. 알파오메가입니다. 오늘은요, 오픈도어에 관련해서 여러가지 좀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어, 오늘 요런 뉴스가 나왔어요. 오픈도어가 두 번째 layoff를 시작한다. 그러니까 얼마 전에 오픈도어가 그 자기 이제 직원들을 해고를 했는데 그 이에, 그 이후에 오늘 또다시 이 차 정리해고를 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지금 미국의 하우징, 그러니까 주택 관련된 시장이 굉장히 침체돼 있죠. 그래서 슬럼프에 이겨내기 위해서, 그런, 그런 주택 시장의 침체를 이겨내기 위해서 어쨌든 뭐 얘네들도 돈을 아껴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아, 인력을 좀 감원, 감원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대략 이제 해고를 한 사람이 한 오백육십 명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 남아있는 직원들의 대략 한 이십이 퍼센트를 내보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지금 미국의 주택시장이 슬로우 다운 하고 있는데 그거를 잘 헤쳐나가기 위해서 이렇게 감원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 지난 십일월 이십이일 날 얘네들이 원래 이제 가지고 있던 인력의 한 십팔 퍼센트를 이제 해고를 했는데 그 이후에도 이제 시장이 나아지지 않으니까 좀 이제 아, 돈을 아끼기 위해서 효율적으로 이제 자원을 배분하기 위해서 이 차 아, 인원 감축을 했다라고 이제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최근에 이제 실적을 잠깐 보면은 이천이십이 년도 사 분기에 이제 주당 순 손실이 나왔죠. 이게 마이너스 영 점 육삼이 나왔는데 원래 이제 그 전년에는 마이너스 영 점 삼일이었단 말이에요. 거의 이제 두 배 정도가 이제 더 손실이 더 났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hurt예요. 굉장히 어디서 상처를 받았냐면 higher mortgage rate, 그러니까 주택담보를 하면서 이자를 내야 되는데 자꾸 그런 이자가 올라가니까 사람들이 이제 뭐 집을 거래를 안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거에 따라서 오픈도어가 매출이 발생을 하지 않고 그러, 그래서 지금 손실이 더 크게 났다라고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일단 요런 뉴스가 나왔고요. 저의, 제가 여기서 이제 알아보고 싶었던 것은 그럼 과연 미국의 부동산 시장이 언제 좋아질 거냐, 현재 상황이 어떠냐 한번 좀 되짚어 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좀 자료를 찾아보다가 이제 레드핀이라는 이제, 어, 회사에서, 회사에서 요런 기사를 놨죠. 지금 미국의, 어, United States housing market이 어떠냐, 가, 지금 주택 시장이 어떠냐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현재 어떤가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 자, 작년에 대비해 가지고 지금 집값이 삼 점 삼 퍼센트 떨어졌다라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자, 두 번째로 뭐냐면 <clears throat> 작년에 비해서 지금 가, 자, 그 집이 팔린 수 있죠. 집이 팔린 게 이십 점 육 퍼센트가 줄어들었다. 그러니까 지금 집값 뭐 지금 금리도 올라가고 그 다음에 뭐 이런저런 이제 물가도 올라가고 하니까 사람들이 이사를 가고 싶어도 못 가는 거죠. 왜? 뭐 돈을 빌려서 도, 이사를 가고 싶은데 이거 뭐 돈을 빌리면 이자가 너무 세니까 어디 뭐 부담이 돼서 부담 뭐 이사를 가겠습니까? 못 가죠. 그래서 자연스럽게 물가가 오르고 금리가 오르면서 오르면서 사람들이 주택을 사지 않았다. 그래서 이렇게 주택 그 거래수가 작년 대비 이십 점 육 퍼센트가 현재 떨어졌다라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자, 그리고 삼십 년 고정 rate, mortgage rate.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사람 이제 사람들이 집을 살 때 담보를 주고 이제 돈을 빌리지 않습니까? 근데 요게 이제 돈을 빌릴 때 삼십 년 고정금리로 빌리는데 그 금리가 현재 지금 육 점 오 퍼센트다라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지금 뭐 이제 해가 갈수록 아주 조금씩 계속 이게 금리가 올라가고 있다. 이제 요런 것들, 요런 이유들 때문에 지금 주택 시장이 침체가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오픈도어도 지금, 아, 음, 이렇게 이제 이 안 좋은 영향을 계속 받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주택 시장이 계속 이렇게 안 좋으니까 이게 좀 주가도 계속 좀 빠지고 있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는데, 하지만 여러분 이 요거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 뭐 경기가 안 좋기는 하지만 이 부동산이라는 게 실제로 뭐 말 그대로 정말 움직이지 않는 재산이지 않습니까? 땅이 뭐 어디로 다 널-, 없-, 없어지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부동산 관련된 그런 기업들은 어, 저는 제 생각엔 그래요. 지금 이렇게 경기가 안 좋고 부동산이 침체가 돼 있을 때 버티면 언젠간 다시 올라가게 되어 있다. 뭐 부동산 어디야 사라지는 거 아니고 그 자리에 그대로 있으니까 저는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생각을 하고 계실지 모르겠지만, 자, 그리고 이것도 한번 볼게요. 이거 레드핀에서도 요런 얘기, 이제 요런 자료를 내보냈는데, 자, prediction 해보자. 이천이십삼 년도에 어, 지금 이 주택시장이 어떨 거야 한번 얘기 생각을 해보자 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 자, 첫 번째 예상, 예견이 뭐냐면, 음, 자, 이천십일 년 이래로 가장 낮은 수준의 판매를 기록할 것이다. 그러니까 집, 집, 가, 주택 거래가 거의 완전히 없을 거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굉장히 낮을 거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하락세가 이천이십이 년도 세컨 하프, 그러니까 하반기부터, 하반기부터 점차적으로 회복이 될 것이다 라고 이제 예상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이천이십삼 년도를 예상을 했으니까 유월 이후부터 약간 이제 부동산 경기가 살아날 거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렇지만 어쨌든 여기서 예상을 하는 것은 이천이십이 년보다 이천이십삼 년에 주택 판매 건수, 주택 거래 건수가 십육 퍼센트 더 적을 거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 여기서 이제 그런 이유를 얘기를 하죠. 대부분은 이런 이유가 어떤 것 때문이냐. 지금 이 모기지 레이트, 그러니까 주택담보대출에 대한 금리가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아직까지 뭐 집값이 많이 내려갔다고는 하지만 여전히 지금 높은 주택 가격을 예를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계속 내려가지 않는 물가 상승을 얘기를 하고 있고 앞으로 장 앞으로 어쩌면 올지도 모르는 이제 경기 침체 때문에 사람들이 only move, 언제 이사를 한다? 우리가 정말 필요할 때만 이사를 하더라. 그냥 뭐 조금 더 넓은 집 가볼까 하고 이런 이렇게 뭐 그냥 중요하지 않은 거는 움직이질 않더라라는 거죠. 정말 필요할 때, 정말로 이사를 가야 할 이유가 정확 정당할 때만 이사를 가더라. 근데 이제 이제 첫 번째 이유는 그거죠. 하반기부터 주택, 주택 시장이 약간 조금씩 회복세로 돌아설 거다라는 것이고, 자, 두 번째는 뭐냐면요. Mortgage rates will decline이라고 있죠. 그러니까 지금 이 주택 담보 대출에 대한 금리가 점차 앞으로 내려갈 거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 어, 이천이십삼 년을 어떻게 마무리할 것이냐? 육 퍼센트 조금 아래, 육, 그러니까 육 퍼센트 뭐 오 점 팔 퍼센트 요 정도로 금리를 마무리할 것이다. 이천이십삼 년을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한번 볼게요. 이 노란, 노란색을 한번 보시면 이제 여기서는 사실 이제 뭐 연방준비제도, 연준 얘기가 막 나오고 그러는데요. 자, 요거 제가 이제 알기 쉽게 요렇게 한글로 좀 펴놨어요. 한번 요걸 좀 보시고 이해를 해보십시오. 자, 연준이요. 지금 높, 물가가 높아졌죠. <clears throat> 물가가 높아졌어요. 굉장히 가격, 옛날에 뭐 백 원 주고 사던 거를 이제는 막 오백 원씩 주고 사야 돼. 이게 지금 물건이 가격이 올라갔다는 거 있죠. 물건의 가격이 올라갔다는 거는 그만큼 가격, 화폐의 가치가 떨어졌다는 거죠. 화폐의 가치가 떨어졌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화폐의 가치가 떨어졌기 때문에 이 떨어진 화폐의 가치를 올려주기 위해서 그 말은 결국 금리를 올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화폐의 가치를 올린다. 그래서 지금 연방준비제도가 지금 시중에 돌고 있는 현금을 쫙 빨아들입니다. 그러면 화-, 시중에 돈이 없겠죠. 현금이 없어. 그러면 현금의 가치가 올라가겠죠. 결과적으로 이 돈의 가격, 돈의 가치, 금리가 올라가게 될 겁니다. 그 돈의 가격, 금리가 올라가게 되면 상대적으로 물건 가격도 상대적으로 내려가는 어, 영향을 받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 연방준비제도에서 이렇게 지금 물가를 잡으려고 지금 하는 이유가 하는, 하려고 지금 시중에 있는 현금을 계속 빨아들이고 있더라. 여러분, 이거 이해 가십니까? 이거 이해 가셔야 돼요. 이건 굉장히 기본적인 이제 기-, 경제 상식입니다. 자, 그리고 이것 말고도, 여기 이거 말고도 지금 굉장히 여러 요인들에 의해서 지금 인플레이션, 이 물가 상승이 결정이 되는데, 뭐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라고 하죠. 생산자 물가지수, 뭐 고용지표, 요런 것들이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대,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연준이 금리 인상을 할 거냐, 멈출 거냐, 낮출 거냐, 이걸 얘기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연준의 금리 인상 방향이 뭐에 영향을 미친다? 모기지 금리, 모기지 금리에 영향을 미친다는 겁니다. 이 모기지 금리가 지금 지금 뭐야, 주택 가격에, 주택 거래에 지금 영향을 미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게 지금 오픈도어에, 오픈도어의 지금 실적을 좌지우지할 것은 결국 이런 매크로, 거시적인 경제 활, 경제 분위기가 결국 오픈도어의 실적을 좌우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결국 부동산을 따로 띄어서 보시면 안 되고요. 지금 현재 물가 상승, 금리, 주, 금리 수준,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을 다 봐야 우리가 나중에 주, 부동산 시장이 어떻게 될지 조금이나마 예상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 가십니까? 자, 그리고 뭐 여기 지금 고용시장도 이제 얘기가 나오는데 가끔 이제 뉴스에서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야, 고용시장이 뜨겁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게 뭐냐면 결과적으로 기업들이 구인을 많이 하더라, 직원들을 많이 뽑더라. 이게 바로 결국 뜨거운 고용시장을 얘기를 하는 거고, 이런 뉴스가 나오잖아요. 지, 그 기업들이 구인을 많이 하더라라고 얘기를, 얘기를 하면 Fed는요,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야, 이 기업들 먹고 살만하네. 먹고 살만하니까 직원들을 뽑지. 야, 그러면 주, 금리 조금 더 올리자. 아직까지는 좀, 어, 기업들이고 뭐고 좀 더 버틸 수 있을 힘이 남아있으니까 우리 물가 상승을 좀 잡기 위해서는 금리를 더 올려야 돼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해 가시죠? 그래서 만약에요, 잡 마켓이 moderation, 이제 앞으로 고용시장이 뜨거운 거에서 조금 완화가 된다라고 이제 얘기를 한, 한 만약에 변한다면, 이제 전망이 바뀐다면, 그럼 기업들이 전만큼 예전만큼 구인을 많이 하지 않, 않더라라는 의미겠죠. 그렇게 되면 연준의 입장에서는 야, 이거 기업들이 예전에는 뭐 좀 분위기가 좋아가지고 직원들 많이 뽑고 그랬는데 야, 지금 좀, 좀 힘들어지나 봐. 직원을 안 뽑아. 그러면 이제 우리 조금 좀, 아, 금리 올리는 건 조금 한번 좀, 아, 좀 자제해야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자, 어쩌다가 지금 제가 이제 고용시장까지 얘기를 했는데, 뭐 이런 것들 다 이해하실 수가 있겠죠. 최대한 좀 뭐, 좀 뭐, 어, 이해가 갈 수 있게 편하게 말씀을 좀 드렸는데, 어쨌든요, 제가 지금 왜 오픈도어를 얘기를 하다가 지금 뭐 연방준비제도 이 얘기하고요, 물가 왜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금리 이거 왜 얘기하냐, 결과적으로 얘네들, 그 다음에 이제 뭐 이거 지금 잡 마켓, 그러니까 고용시장 이거 얘기하는 이유는요, 결국 얘네들이 미-, 영향을 미치는 게 결국에 오픈도어까지 영향이 온다라는 겁니다. 왜? 연준의 금리가 낮아지냐 높아지냐에 따라서 지금 모기지 금리도 영향, 영향을 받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거는 꼭 좀 이렇게 연관저, 연관돼서 이해를 하시면 여러분들이 앞으로 뭔가 다른 뭐 기업들을 보고 그런 때 굉장히 도움이 되실 거예요. 요거 이해를 좀 하셨으면 좋겠어서 제가 좀 가지고 왔어요. 자, 그러면은 제가 이제 오픈도어 얘기를 하는데 또 이제 물가 얘기를 합니다. 왜냐면 지금 이 물가가, 이 물가가 내려가야 돼요. 물가가 내려가야 Fed가 Fed가 금리를 이제 인상하는 걸 멈춥니다. 이 Fed가 금리 인상을 멈춰야 오픈도어의 실적이 그나마 전망이 좋아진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이 대체 물가가 왜 올랐냐? 물가가, 물가가 올라가지고 지금 이 사단이 난 거란 말이에요. 야, 자, 이거 볼게요. 요거는 여러분들 한글 기사를 제가 갖고, 갖고 왔어요. 굉장히 마음 편하게 좀 볼 수가 있는데, 야, 물가가 왜 오를까요? 자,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 물가는 뭐다? 물건의 가치예요. 물건의 가치. 옛날에는 백 원 주고 샀는데 이제는 천 원이나 줘야 돼. 왜? 그냥 이건 뭡니까? 결국 물건의 가치는 올라가고 화폐의 가치는 떨어졌다. 말씀, 그렇, 맞죠? 그래서 이 떨어진 화폐의 가치를 올려주기 위해서 지금 연준이 금리를 올리는 것이다. 이해하셨을 거라고 봅니다. 자, 첫 번째 원인이 있습니다. 물가가 올라간 이유가 러시아와 우크라 전쟁이 굉장히 영향을 많이 미쳤다. 여기 보시면요. 미국이 지금 러시아산 원유를 수입을 금지를 했어요. 왜? 러시아가 지금 굉장히 뻘짓을 많이 하고 있잖아요. 막 우크라이나 전쟁 일으키고. 그리고 러시아산 원유 수입을 구십 퍼센트 줄이기로 했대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미국에 있는 사람들 옛날에 러시아에서 공급, 주, 공, 기름 공급 받아가지고 뭐 일 리터, 예를 들어서 일 리터에 천 원 주고 샀어요. 근데 러시아에서 원유가 안 들어와. 야, 이거 천 원 주고 샀는데 이제 천오백 원을 줘야 돼. 이거 운전할 맛 납니까? 안 납니까? 운전할 맛이 안 나죠. 결국 이거 뭐예요? 물가가 올랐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요거 물가가 오른 이유가, 자, 이런 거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 러시아가 전쟁을 일으켜서 러시아산 원유 수입이 금지됐다. 또, 자, 사우디아라비아가 칠월 달부터 원유 판매 가격을 인상했대요. 마찬가지입니다. 기름값 올라가잖아요. 그럼 이거 물가 오르는 거죠. 이해 가시죠? 그리고 최근에 중국이 이제 코로나 때문에 석유를 안 썼어요. 안 썼어. 근데 막 석유를 막 써. 막 쓰기 시작해. 수요가 폭발해. 자, 석유를, 석유의 폭, 석유의 수요가 많아지면 석유의 가격이 올라가겠죠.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이 기름 가격이 올라가서 지금 물가가 올라갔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물가가 올라갔기 때문에, 물가가 올라갔기 때문에 지금 연준에서 지금 비상등을 켜고 이 물가를 내리기 위해서 금리를 내린다. 그래 금리가, 아, 금리를 올린다. 그래서 이 금리를 내려야, 금리를 내려야 오픈도어는 살 수 있다. 또 한 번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이해 가시죠? 이해 안 가면 댓글 다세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물가가 왜 올랐을까? 자, 곡물 가격이 급등했다. 이것도 우크라이나예요. 우크라이나가 저는 몰랐어요. 전쟁 나기 전까지 세계적인 곡창지대랍니다. 여기서 밀가루가 엄청 많이 나온대요. 근데 전쟁을 하니까 우크라이나에서 밀가루 수출을 해요, 못해요? 못합니다. 못해요. 그래가지고 자, 전쟁이 장기화되면서 작황부진, 뭐 이거 뭐 추수를 해야 되는 추수도 못해. 그리고 일본, 일부 국가는 야, 이거 우리나라 지금 쓰기도 바쁘다. 수출을 이제 안 해요. 자기 나라 먹고 살기 바쁘니까. 그러면 어떻게 돼요? 특히 이제 뭐 옥수수 가격, 밀 가격 올라가죠. 자, 밀 가격 올라가면 어떻게 됩니까? 빵 가격 오르죠. 빵 가격, 밀가루 들어간 음식 가격 다, 다 오르는 거예요. 그러면 어디 한번 외식을 하려고 해도 너무 부담스럽죠. 물가가 올라서 외식을 못해. 이해 가시죠? 옥수수 가격도 삼십 퍼센트가 뛰었답니다. 여러분, 옥수수 가격이 삼십 퍼센트 뛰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뭐 옥수수로 만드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옥수수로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거 사료가 돼요. 소들 먹일 사료, 돼지 먹일 사료가 되는데 이게 지금 사료가 비싸니까 당연히 소고기 가격도 올라가겠죠. 뭐, 뭐, 닭 가격도 올라가겠죠. 전반적으로 다 연쇄적으로 가격이 올라가는 겁니다. 이 말은 뭐예요? 물가가 올라간다는 거예요. 물가가 올라가면 뭐? 연준은 뭐래? 이 물가를 낮추기 위해서 금리를 올려. 이 금리를 올리면 결과적으로 모기지 금리도 올라가. 그러면 사람들이 부동산 거래를 안 해. 그래서 오픈도어가 이렇게 지금 주식에 타격을 받았다. 여러분 이해 가시죠? 이해 가야 됩니다, 지금은. 자, 그럼 뭐 기후변화도 얘기가 있어요. 뭐 지금 뭐 미국의 태풍도 오고 가뭄도 오고 이러면서 예전에 이제 수확했던 곡식들 못 추수하고 뭐 가축들 다 떼, 다 떠내려가고 이래서 결과적으로 또 이것도 어, 식료품, 가축 이런 거 가격 다 올랐다. 그래서 물가 올랐다. 이해 가시죠? 자, 그리고 하나 더. 자, 코로나 때 연방준비제도라든가, 그러니까 각국에, 각국의 중앙은행들 있죠. 그러니까 예, 미국, 미국은 연준이에요. Fed. 우리나라는 어디 있습니까? 중, 중앙은행이 한국은행이죠. 뭐 이런 것들, 요런 것들이 각국에 하나씩 있어요. 중앙은행입니다. 중앙은행이라고 하는데 이 중앙은행이 역할이 뭐냐? 화폐를 찍어요. 우리나라는 원화를 찍겠죠. 미국은 달러를 찍겠죠. 그 다음에 얘네들의 두 번째 목표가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아니, 이건 두 번째도 아니야. 가장 중요한 목표, 그 나라의, 그 나라의 경제, 뭐 물가, 물가를 책임지는 게 그 중앙은행이 존재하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힘들 때 뭐 아니 뭐, 뭐 화폐를 뭐 줄이고 줄이고 하면서 이게 그 이제 물가를 조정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쨌든 잠깐 얘기가 샜는데 많이 샜죠. 지금 오픈도어 얘기하다가 지금 경제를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근데 이걸 이해를 해야 돼요. 이해 가시죠? 제가 왜 이 얘기 하는지. 자, 코로나 십구에서 경기 하강에 대응하기 위해서 중앙은행들이 돈을 많이 풀었습니다. 달러도 풀고 뭐 옌도 풀고 원도 풀었어요. 왜? 사람들이 지금 경기를, 경기가 침체가 되잖아요. 그럼 돈을 안 써. 돈을 안 쓰면 어떻게 됩니까? 사람들이 빵을 사 먹어야 되는데 빵을 안 사 먹어요. 그럼 빵 가게 망해 안 망해? 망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런 거. 그러니까 기업들이 살아나고 살아 그 기업들을 지키기 위해서, 야, 소비를 증진시키기 위해서 중앙은행에서 돈을 풀었단 말이에요. 이 재정정책이라고 하는데 보조금 막 줬잖아요. 한 사람당 십만 원씩 이십만 원씩 돈 좀 써라. 우리 안 그러면 이 경기 다 무너진다. 이렇게 했는데, 그래서 결과적으로 지금 시중에 돈이 너무 많아요. 시중에 돈이 많아. 현금이 많단 말이에요. 현금이 많으면 이 현금의 가치가 올라가겠습니까? 떨어지겠습니까? 당연히 떨어질 수밖에 없죠. 그렇게 되면 이 현금의 가치가 떨어진다는 말은 결국에 물건의 가격은 상승을 한다는 거겠죠.
봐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옛날에 백 원 주고 샀는데 지금은 천 원 주고 사야 돼. 물건 가격 올랐죠? 화폐의 가격은 떨어졌지 않습니까? 천 원을 줘야 되니까. 이해 가시죠? 그래서 코로나 때 굉장히 돈을 많이 풀어가지고 돈의 수요가 많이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이게 물가 상승을 뭐 이제 촉발시켰다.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여러 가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물가를 상승시키는 요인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지금 물가를 올렸고 지금 이렇게 사단이 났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뭐 여, 예전 같았으면 뭐 오픈도어 뭐 실적 발표했으면 이런 거 정리를 해드리고 뭐 시킹알파에 올라왔던 기사들이 있으면 그걸 알려드리겠지만 그런 것보다도, 그런 것보다도 우리가 스스로 한번 판단을 해보는 거죠. 오픈도어가 정말 언제 살아날까, 언제 살아날까 했을 때 그 살아나는 지점은 언제다? 결국 인플레이션 있죠. 물가 상승. 물가 상승이 더 이상 안 일어날 때, 이제 물가가 좀 안정될 때, 안정될 때입니다. 안정될 때고요. 음? 그래서 연방준비제도가, Fed가 이제 금리를 더 이상 올리지 않겠다, 올리지 않겠다고 얘기할 때 그때가 바닥일 수가 있습니다. 부동산 시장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자, 그래서 어쨌든 여태까지 아직까지는, 아직, 아직까지는 계속 금리 올린다고 지금 연방이, 연방준비제도가 그러고 있으니까 오픈도어는 지금 아직, 아, 반등을 할 시기는 아닌 것 같고 조금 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음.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오픈도어가 실적 발표를 해요. 이천이십삼 년도 일 분기 실적 발표를 하는데 좋지 않겠죠. 지금 뭐 부동산 가, 거래, 지금 부동산 시장이 완전히 침체가 되어 있으니까 아마 좋지 않을 겁니다. 어쨌든 얘네들 일 분기 실적이요. 오월 사일 날 올라와요. 오월 사일 날. 요거 한번 이제 올라오면 제가 저도 이제 캘린더에다가 표시를 해놨으니까, 어, 실적이 나오면 한번, 어, 말씀을 좀 드리고, 그때도 한번 그때쯤 돼서 그때 경제 상황을 한번 좀 한번 되짚어 보는 시간을 한번 가능하면 가져볼게요. 요 정도로 이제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오픈도어 지금 주가 계속 내려가가지고 뭐 망하는 거 아니냐 그러는데 사실 오픈도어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것은 부동산입니다. 아까도 말씀, 말씀을 드렸지만 땅은 어디 안 가잖아요. 없어지는 게 아니라서 좀 지켜보자, 버텨보자 라고 하는 게 이제 제 생각입니다. 오늘 뭐 경, 경제만 얘기를 하다가 거의 이십 분이 흘렀는데 여러분들 요거 좀 들으시고 좀, 아, 조금이라도 경제를, 저, 거시적인 경제를 이해를 하는데 조금, 아, 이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좀, 저는 요 경제를 누구한테 최대한 정말 많이 배웠냐면 그 오건영 님 있죠. 그 오, 신한은행 뭐 부장님이신가 아무튼 뭐 그런데 어쨌든 그 오건영 님이 굉장히 경제를 너무나도 쉽게 말씀을 드려서 저는 그거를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저도 조금 많이 이제 배웠는데 요 배운 걸 가지고 여러분께 그대로 그냥 설명을 해드리는 거예요. 어쨌든 뭐 조금이라도 얻어가시는 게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자, 그래서 오늘은 오픈도어를 알아보면서 경제를 한번 알아봤습니다. 오늘 저기 조금이라도 얻어가시는 게 있었으면 좋겠고요. 저는 또 다음 컨텐츠 준비해서 조금이나마 도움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볼게요. 오늘 방송은 요 정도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